떨어지, 이거, 이거, 이거 휘잖아. 이거 안 떨어집니다. 이거. 어, 이거는 어, 요게 지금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다용도 본드로 붙인 거예요. 이게 이렇게 안 떨어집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 떼는 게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파벽돌은 여기 샌드위치 판넬 이런 데 제가 잘 붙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저희는 여기는 수에, 어, 스톤 파벽돌. 네, 회원님, 오늘 영상은요, 어, 좀 포인트 영상이에요. 기존에 보셨던 분들은 반복되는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한번 이번에 좀 다시 한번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붙이는 기술입니다. 어떤 나무에 붙여, 샌드위치 판넬에 붙여, 시멘트에 붙여, 어떻게 붙여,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아, 오늘 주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어, 그 붙이는 얘기하고, 오늘은 좀 공무예요. <laughs> 제가 조금 고민 있는 얘기를 한번 먼저 풀어드리려고 해요. 어, 고민하고 있는 얘기를 우리 회원님들 좀 답을 해주시면 좀 조, 좋은 부분이 있어서 아마 너무 특별한 아이디어가 나오면 제가 굉장히 큰 포상이 있습니다. 어떤 건지는 저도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좋, 좋다는 건 아주 큽니다. <laughs> 다름이 아니라 어, 오늘 저희가 직원들도 새로 오고 온 직원들도 있고 해서 붙이는 거를 설명을 하다 보니까 한번 직접 붙이게 만들어 보는 게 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아, 제가 한다기보다 아마 붙이고 이러는 것들은, 비비고 이러는 것들은 직원들이 할 확률이 커요. 근데 어, 다 하지는 않고 어, 조금 어떤 그 포인트 얘기를 해드려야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붙이는 거는 우선은 여기에 보시면 지이십 요거 이 비벼진 거랑 시멘트예요. 이건 제가 설명을 누차 드렸잖아요. 요 시멘트 얘기를 조금 풀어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 전에 먼저 말씀드릴 얘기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저희가 어제 무슨 이름을 짓다가 대한민국에서 제가 이를 지은 이름이 좀 많아요. 뭐냐면 접착식 파벽돌도 제가 만들어낸 이름이고요. 어떻게 보면 파벽돌의 논리를 만들어낸 사람이죠, 한편으로는. 그렇게 해서 밖에 자재하면 토목코리아가 자갈이잖아요. 자갈은 사실은 제가 너무 많은 걸 끌고 가고 있으니까 우리 저희 자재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어, 그리고 안에 들어와서는 이제 파벽돌 계열이에요. 근데 어제 언뜻 어느 분인가가 어, 파벽돌 이름이 맞아요? 이렇게 해서 요 설명을 한번 하면서 혹시 이거 이름을 바꿔야 될 수도 있어서 스톤 파벽돌도 저희가 지금 만들어내서 해나가는 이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우드 파벽돌이라는 것도 제가 만들어 나갈 거거든요.
근데 이 파벽돌이라는 명칭을 왜 주었냐면, 어, 붙이는 거 있잖아요. 벽에 붙이는 거 중에 파벽돌 모양을 제가 파벽돌이라는 이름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좀 틀릴 수도 있겠어서 우리 회원님들이 좀, 어, 이거는 이렇게 하면 좋은데 라는 무슨 뭐 아트 월 뭐 이런 식으로 하듯이 하면은 저한테 의견을 한번 주셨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제가 설명드린 논리는 뭐냐면은 이게 원래 파벽돌이잖아요. 저희가 하는 원래 파벽돌입니다. 정통으로 나온 파벽돌. 근데 이게 이제 지금은 유행이 많이 지나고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있어서 저희가 나가는데, 그 다음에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 나간 시리즈를 만들어낸 게 이 스톤 파벽돌이에요. 요거. 요거는 스톤 파벽돌. 어우, 지금은 이제 이것도 너무 유명해져서 보시면 화이트로 이쁘지요. 뭐 뻘도 있고 실내 자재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요거는 라돈도 기준치에 뭐 절반도 안 나올 정도로 테스트해도 좋고요. 이게 이제, 어, 그레이고 요게 이제 스톤 파벽돌 그레이예요. 이게 화이트고. 그래서 돌로 만들어진 파벽돌 모양이다 그래서 제가 스톤 파벽돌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름이 지어진 이름이 이쪽으로 와볼래? 어, 이것도 비켜보자. 요게 한번 가차이 좀 찍어줘. 어, 요게 이제 스틸 파벽돌이라고 이름을 줬어요. 이건 뭐 metal siding인데 이 모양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어, 스틸 파벽돌이다. 그러니까 스틸로 만든 파벽돌 모양이다라고 해서 제가 스틸 파벽돌이라는 이름을 줬는데요. 요것도 좀 틀린 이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좋은 안을 주시면 어, 제가 좀 수용을 하려고 해요. 어차피 이름은 어, 같이 끌어가는 이름들이 있으니까. 근데 너무 혼잡하면 힘들고, 붙이는 자재 중에 어떤 파벽돌 모양의 자재를 제가 이제 파벽돌이라는 시리즈로 몰고 가고 있는데, 요거 다음에 마지막이 이제 우드 파벽돌이에요. 어, 우드 파벽돌은 어, 화장실은 어, 이제 파벽돌은 스틸 말고 요런 것도 많아요.
네.
가차이 한번 보여줄래? 보여니? 요것도 이번에 디자인 요건 적용은 안 합니다. 근데 저희한테 어, 의뢰해서 이런 건 어떻습니까 하고 와서 하는데 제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사실 이런 거는 다 베트남이나 중국 광동 있잖아요. 중국 남부지방에서 유행하는, 유행하던, 유행하는 톤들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는 적용을 안 하고, 이거는 예전에 한번 적용을 했었지요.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 쪽으로 했었는데 요거는 파벽돌은 아니에요. 그리고 요게 이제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베란다나 어, 옥상 정원에 깔 수 있는 블럭이에요. 조금 이쁘고 아늑해야 돼서 요 어, 베이지 패턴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데, 요거는 아마 조만간에 선보일 것 같아요. 요건 파벽돌이, 그래서 이 이름들은 파벽돌이 아닙니다. 참고로 얘기하면. 그리고 라스트로 여기 보시면 이제 다음 달에 와요. 이걸 저희가 이제 우드 파벽돌이라는 이름을 짓습니다. 이거를 우드 파벽돌은 가상으로 보면 굉장히 이뻐요. 여기 한번 보여줄래? 제가 우선 헤링본 개념으로 몇 개를 한 여섯, 일곱 개를 깔아 볼게요. 이 정도만 깔면 되겠나? 이게 패턴이 조금만 이렇게 어 조금 우드가 올해 사실 제가 조금 크게 야심차게 준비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우드, 요 우드 톤이. 이렇게 해서 요거 한번 깔아 보시면은 저번에 그냥 얕게 보인 거고 이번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오고요. 여기서 끝나면 안 믿고 이제 여기로 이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하나씩 더 넣으면은요 여기로 맞춰지고 여기도 여기 이제 이쪽에서 또 꺾어지면 이렇게 꺾어지겠지요. 요게 이제 저희가 이름을 우드 파벽돌이라는 이름을 만들려고 해요. 근데 이제 어제 드렸던 어제 누가 하나 말씀했던 분이 이거 파벽돌 이름으로 끌고 가야 되는 게 맞는지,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입니다. 어. 우드 파벽돌도 제가 만든 거고 스톤 파벽돌도 저희가 만든 건데 다른 이름 넣기는 너무 힘들고, 우리 회원님들 혹시 이쪽 인테리어 쪽에 오래 계셔서 어 이거는 이름을 이렇게 이렇게 지었으면 좋겠어 하면은 저한테 조금 제안 좀 해주십시오. 그냥 파벽돌, 스톤 파벽돌, 우드 파벽돌, 스틸 파벽돌로 시리즈로 나갔는데 이거 이외에는 사실은 파벽돌 종류는 없어요. 그래서 요 시리즈로 나갔는데 이거를 저는 조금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받아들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지금까지는 아직은 좋은 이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제가 보도블럭에서 흙뿌림 블럭 있잖아요. 화이트 몇 개에다가 뭐 베이지, 그레이 몇 개 툭툭 집어넣는 패턴도 십오 년 전에 제가 만들었던 보도블럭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이름이 괜찮은 이름이 있으면 만들고 싶은데 요게 안 돼요. 오늘 교육이 이거예요. 요 파벽돌 관련된 제품을 벽에 다 붙이는 겁니다. 그 붙이는 내용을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여기서 이제 오늘은 이론이 조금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론을 마무리를 해나가는 건데, 벽에 붙이는 자재는 기본적으로 어, 시멘트에 물을 넣고 시멘트를 비비는 자재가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 비벼, 이미 다 비벼져 있는 합성의 어떤 제재가 있어요. 그게 쌍곰 쪽으로 가면 세라픽스고, 유님으로 가면 유니픽스고, 저희는 이제 요 아덱스 독일 걸로 가면 디 이십이지요. 어, 요거로, 요거는 실내에 쓰는 겁니다. 그리고 두 가지 설명드렸잖아요. 이런 합성으로 쓰인 거, 그 다음에 시멘트 비비는 시멘트 자재, 그 다음에 하나가 또, 여기는 안 괜찮고, 요런, 요런 실리콘 계열이에요. 하나는 또 이 세 가지가 적용이 됩니다. 벽에 붙일 때. 여기서 붙이면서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선 가장 많이 쓰이는 거 어, 샌드위치 판넬 있잖아요. 샌드위치 판넬은 우선은 바로 뭘 적용을 못해요. 바로 적용하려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안에는 실리콘, 그 다음에 밖에 시공할 때는 요런 다용도 본드. 요 샌드위치 판넬에 무엇인가 바로 붙이려면 요 두 가지로 꼭 하셔야 돼요. 근데 요게 비용이 세잖아요. 비싸잖아요. 세라믹 사이딩도 이렇게 붙이는 거거든요. 저 뭐 밖에 있는 저. 그래서 요게 좀 비싸다 그러면 따라오는 게 뭐냐면 시멘트로 하고 싶어 너무 비싸서 그때 따라오는 게 이제 프라이머라는 거랑, 어, 프라이머는 조금 있다가 제가 갖다 놓고 한번 더 설명드릴, 프라이머를 먼저 바른 다음에 접착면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시멘트로 바르는 겁니다. 시멘트로. 어, 그러면 실내에는 어떻게 해요? 잖아요. 이제 안에. 실내에는 어떻게 해요? 하는데 샌드위치 판넬 같은 경우는 실내에는 사실은 디이십 그냥 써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원래 정설은 프라이머를 바르고 시공하는 겁니다. 똑같이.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직원들이 여기 보시면 준비도 다 했어요. 요 샌드위치 판넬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시공을 합니다. 저희 스톤 파벽돌 시리즈로 시공을 해야 돼요. 윤호 너도 시공해야 돼 이거? 네. <laughs> 저희 직원들이 이거를 샌드위치 판넬에다가 시공을 직접 해요. 배합을 하고 그거를 이제 내일부터 영상으로 두 번, 세 번 더 찍어드리는 거예요. 아마 기존에 영상이 많이 있어서 상관없을 텐데 여기에다가 어, 샌드위치 판넬을 어떻게 했었지 하시는 분들은 그때 다시 한번 찍으면 돼요. 어, 한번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멘트를 모르시면 어, 시공을 하시면 사실 잘 안 돼요. 예, 제가 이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압착 시멘트 같은 걸로 벽에 붙이시면 거의 불량 시공이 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이제 시멘트로 오면, 어, 그래서 요 디이십을 열으면 요렇게 됩니다. 요, 요게 열면 요렇게 나와요. 얘는 이미 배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놈은 그냥 바로 붙여서 시공하시면 돼요. 시공하시는 곳은 어디냐면 실내, 실내에 시멘트 붙어 있는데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실내에 뭐, 뭐죠? 그 비 없으면 타일이나 이런 거는 사실 시공하면 안 돼요. 시공법적으로는. 그래서 요거랑 같이 실리콘을 같이 섞는 방법이 있는데 요건 제가 설명을 누차 몇 번 드렸지요. 이거랑 같이 실리콘을 같이 섞어서 시공을 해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실내 비 안 맞는, 얘는 비 맞는 곳에 시공을 하면 안 돼요. 물에 약하기 때문에. 그래도 저희가 막강하게 센 게 그 아덱스 거라서 하지만, 어, 물에 없는 실내에 쓰일 때는 요 자재를 쓰시고요. 그 다음에 시멘트로 요거는 이제 벗깁니다. 시멘트로 와서 타일로 따지면 작은 타일 있잖아요. 삼백에 육백까지. 작은 거는 요, 요거, 어, 아덱스 엑스 십팔 라이트라는 걸 쓰시면 돼요. 쌍고무로 가면은, 쌍고무로 가면 드라이피스 원 이런 거지요. 어, 다 있습니다. 대신에, 어, 하시는 분들이 어떤 거 하느냐에 뜨는데, 뭐 제가 그냥 독일 아덱스 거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삼백에 육백이나 아니면 요런 파벽돌이나 요런 거는 조금 무게가 없기 때문에 붙일 때는 요 라이트를 쓰시면 돼요. 요건 금액이 조금 쌉니다. 어, 근데 저는 이 위에 상위 버전이 이제 이 엑스 십팔이죠. 매일 제가 얘기하는 얘는 이거보다 훨씬 막강한 놈입니다. 시멘트인데도 훨씬 막강한 놈이에요. 그래서 나는 좀 위험해, 아, 떨어지는 게 조금 부, 부담스러워 할 때는 요 엑스 이십팔을 쓰시면 돼요. 자, 현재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영상에 머릿속에 많이 기억하는 거 있잖아요. 파벽돌 건물에 붙였는데 벽돌 같은 게 떨어져 있는 건물이 머릿속에 많이 있으시잖아요. 이게 대부분의 시멘트를 잘못 설정해서 그래요. 예전에 시멘트를 잘못 설정했던가 프라이머라고 막 매끈매끈한 유리에다가 시멘트 붙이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요 개념이에요. 그래서 유리에다가는 뭘 붙이려면 무슨 마감 같은 걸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프라이머라는 거를 꼭 쓰셔야 돼요. 어, 어, 프라이머까지 그냥 찍어 드릴게요. 이쪽으로 와보자. 잠시만요. 자, 요게 이제 프라이머인데 저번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지요. 이 프라이머는 이거 이번에 내일 찍는 영상에 이것까지 여기다 바릅니다. 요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다가 발라요. 그렇게 해서 이거는 뭘 바로 붙이면 안 됩니다. 간단히 얘기를 하면. 어, 그렇게 해서, 어, 접착제가 설명이 되는 거고, 시멘트는 두 종류예요. 좀 싼 종류, 이게 만 사오천 원대 거는 도기 타일, 그러니까 물이 흡수되는 도기 타일이나 기타 작은 자재 붙일 땐 이걸로 붙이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기 타일 있잖아요. 뚝 자기 타일이나, 어, 물이 흡, 완전히 잘 흡수 안 하는 건 꼭 엑스 십팔이라는 상위 버전을 쓰셔야 돼요. 요 시멘트만 잘 쓰면 안 떨어집니다. 생각보다 잘. 요걸 지금 안 해서 그래요. 어. 그렇게 해서 내일은 이제 시공해서 붙이고 요 하는 것들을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시험 삼아서 이건 뭐 다음에 시험을 할 건데요. 음. 다음에 시험을 할 건데 이게 옛날에 시공했던 거예요. 요걸 이제 여기다 붙여놓고 아마 저희가 시공해 놓은 걸 나중에 한번 또 뗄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한번 떼볼게요. 여기가 이제 본드를, 어, 엑스 십팔이랑 프라이머를 했던 거예요. 요게 어, 어, 이렇게 단단합니다. 요게 보면 여기가 지금 나오잖아요. 여기가, 어, 지금 프라이머를 안 바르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왜 프라이머 같은 걸 발라야 되는 이유들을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것도 아이고, 이게 엑스 십팔 프리미어라고 가장 상위 버전을 썼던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단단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이건 안 떨어지, 이거, 이거 뭐 휘잖아. 이거 안 떨어집니다. 이거. 어휴, 이거는 이거 요게 지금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다용도 본드로 붙인 거예요. 이게 이렇게 안 떨어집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 떼는 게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파벽돌은 여기 샌드위치 판넬 이런 데 제가 잘 붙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저희는 여기는 수에, 어, 스톤 파벽돌 같은 거 붙여야 좋습니다. 샌드위치 판넬은. 왜 그러냐면 요게 보여드렸지만 이 본드가 가까이 찍어줘봐. 요거 설명하기가 너무 좋은 옵션이다. 이, 이 안에 있는, 아유, 다 찌그러졌네요. 다용도 본드가 떨어진 게 아니고, 이거 다용도 본드로 시공한 거거든요. 다용도 본드가 떨어진 게 아니고, 본드랑 요 시멘트, 이 파벽돌 붙여 있는 면이 떨어져요. 그래서 파벽돌은 제가 샌드위치 판넬에 좀 붙이기를, 뭐 붙여도 이 정도면 안 떨어지니까 상관없다만, 어, 돌을 붙이라고 하는 거예요. 돌 붙이면 이게 안 떨어집니다. 여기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본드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시멘트가 뗐을 때 시멘트 사이, 시멘트가 벌어지는 공간이 문제가 돼서 제가 이제 여기다가는 붙이라고 안 하는 거예요. 자, 어휴, 저번에 찍어놨던 건데 오늘 또 훌륭한 영상이 됐습니다. <laughs> 여기에다가 저희가 프라이머를 붙이고 시, 어, 작업을 하고 스톤 파벽돌 붙이는 거를 아, 저희 직원이 따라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내일 영상이 두 번이 올라갈지 세 번이 올라갈지 어떻게 보면 접착시키는 시리즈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설명을 또 이렇게 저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는 뭘로 붙여요? 하듯이 나무는 내가 똑같이 요런 샌드위치 판넬이랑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자, 오늘 영상은 이론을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론을 먼저 설명드리고 이제 이거 실제 적용하는 곳, 어, 나무에까지 시공을 할 거예요. 나무 판넬에까지. 어, 그렇게 해서 제가 해, 이렇게 교육을 어떻게 보면 저희 직원 때문에 시작한 거지만 교육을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라스트로 형님 저한테 좀 도움을 주셨으면 하는 게 그 파벽돌 시리즈예요. 어, 그리고 마무리에 요거 찬스 한번 보여드리죠. 올해 저희가 나오는 이거는 파벽돌이 아니고 패널입니다. 요 디자인이 나옵니다. 또 올해부터는. 어, 조금 요런 파벽돌 각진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건 좀 굴린 거예요. 해놓고 다 라운드를 무닌 굴린 겁니다. 요게 또 한번 붙이는 자재로 선이 보여요. 이것도 똑같이 내일 붙이는 자재랑 똑같이 붙이면 됩니다. 시멘트 위에 붙이셔도 되고 다른 데 붙이셔도 되고.
자, 제가 이름을 공모한 거는 파벽돌 시리즈를 끌고 가기 위해서 어, 조금 했는데 이게 좀 무리수가 있는지 우리 회원님도 한번 생각을 좀 해주시고, 그래서 다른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찍어질라나? 요런 거는 이름을 다 모노타일 요런 걸로 불립니다. 요 타일 자체가 요런 거나 요런 거는 어, 타일 이름이 어, 파벽돌 이름을 안 넣고 뭐 모노타일, 롱타일 이런 식으로 이름을 좀 다르게 가져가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어, 조금 어, 이건 이름이 이랬으면 좋겠는데 한번 아이디어를 주실 수 있으면은 저한테 한번 주십시오. 어, 오늘은 두 가지 같이 들어갔어요. 시공할 교육 준비하는 거랑 어, 이름에 대한 논쟁을 한번 더 같이 말씀드리고 싶어서 했어요. 아마 어, 막 준비를 못해요. 메모해서 준비하면 많은 얘기 할 수 있겠는데 어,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은데 어떻게 논리적으로 쭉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이 부분은 죄송하지만 에, 직원들이 시공하는 거 보면서 저도 직접 자르고 시공합니다. 그라인더 커팅하는 거 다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그 화이트 타일 안엔 저희가 그림 타일도 집어넣거든요. 스톤 파벽돌 안에 그림 타일도 같이 넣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넣으면서 시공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 어, 우리 회원님들이 그 속에서 뭐 잘못되거나 뭐 에러 있는 것도 한번 발견해 주시고, 아시다시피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용기를 얻는다고 합니다. 어, 저, 저 같은 사람도 하고 있으니까 <laughs> 어, 나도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 있다 해서 저는 그게 너무 좋아요. 기분도 좋고. 그래서 우리 직원들도 어설픈데 어설픈 실력으로 쓰는 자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 나갈게요. 자, 이 탄, 삼 탄 정도까지 갈 것 같습니다. 회원님, 또 내일 시공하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